여러분 안녕하세요. 용인시 처인 노인복지관 YIS TV 팔도 아나운서 이한구, 인사드립니다.
박정훈 지난번 건강 소식은 대사증후군의 좋은 요가 동작 첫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잘 실천하고 계신가요?
대사증후군을 예방하는 요가 자세, 산자세부터 전사 자세까지 배웠는데요. 동작을 따라 하실 때 무리가 되지 않는 선에서 조금씩 늘려가시는 것 잊지 마세요.
오늘은 대사증후군의 좋은 요가 동작 두 번째 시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서 전굴 자세 들어가겠습니다. 산자세로 섭니다. 무릎을 단단하게 편 상태로 숨을 마시며 양팔을 머리 위로 뻗어 올리고 숨을 내쉬며 상체를 앞으로 구부려 손가락 혹은 손바닥을 바닥으로 내려놓습니다. 숨을 마시며 턱을 들어 척추를 신장시키고 숨을 내쉬며 최대한 몸통을 다리로, 얼굴을 무릎으로 가까이 가져갑니다. 자세를 유지하면서 깊고 고르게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능하다면 일 분간 자세를 유지해봅니다. 숨을 마시며 양손을 머리 위로 쭉 뻗어 상체를 들어 올리고 양팔을 내려 산자세로 돌아옵니다. 견자세 들어가겠습니다. 얼굴을 아래로 향해 배를 바닥에 대고 엎드려 손가락을 가슴 옆에 두고 발끝을 세워줍니다. 숨을 마시며 상체를 들어 올리고 숨을 내쉬며 양팔이 쫙 펴지도록 꼬리뼈를 뒤로 밀어 상체를 길게 신장시킵니다. 무릎을 단단하게 펴고 가능하다면 발 뒤꿈치를 모두 바닥으로 눌러 내려놓습니다. 시선은 자신의 발가락을 응시하고 어깨를 넓게 열어 자세를 유지하며 깊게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능하다면 일 분간 자세를 유지해봅니다.
머리를 들어 올리고 몸 전체를 부드럽게 바닥에 내려 긴장을 풉니다. 견자세 수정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얼굴을 바닥으로 향하고 양손과 무릎을 바닥에 놓아 동물이 기어가는 자세를 취해 발끝을 세워줍니다. 숨을 마시며 무릎을 들어 올리고 숨을 내쉬며 양팔이 쫙 펴지도록 꼬리뼈를 뒤로 밀어 상체를 길게 신장시킵니다. 무릎을 펴기 어렵다면 살짝 무릎을 구부려 배꼽과 허벅지를 가깝게 하고 상체를 길게 신장시킵니다. 시선은 자신의 발가락을 응시하고 어깨를 넓게 열어 자세를 유지하며 깊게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능하다면 일 분간 자세를 유지해봅니다. 고개를 들어 올리고 무릎을 바닥에 놓아 긴장을 풉니다. 영웅 자세 들어가겠습니다. 무릎을 모아 앉습니다. 양발을 골반 너비 정도로 열어 엉덩이를 그 사이에 내려앉힙니다. 이때 종아리를 손으로 잡아 바깥쪽으로 열어주어 엉덩이가 완전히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합니다. 가능하면 골반과 척추를 바르게 세우고 양손은 허벅지 위에 올려놓습니다. 눈을 감고 자세를 유지하면서 자연스럽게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능하다면 일 분 정도 자세를 유지해봅니다. 고양이 자세 들어가겠습니다. 양손과 무릎을 어깨 너비로 열어 바닥에 놓아 동물이 기어가는 자세를 취합니다. 이때 어깨와 손목, 엉덩이 관절과 무릎 관절이 수직으로 놓였는지 확인하고 척추를 평평하게 만들어줍니다. 숨을 마시며 배꼽을 바닥으로 당겨 척추를 최대한 아래 방향으로 끌어내리고 시선은 천장을 바라봅니다.
숨을 내쉬며 꼬리뼈를 안쪽으로 밀어넣어 척추를 최대한 둥글게 만들고 시선은 자신의 배꼽을 향합니다. 다시 한번 숨을 마시며 배꼽을 바닥으로 당겨 척추를 최대한 아래 방향으로 끌어내리고 시선은 천장을 바라봅니다. 숨을 내쉬며 꼬리뼈를 안쪽으로 밀어넣어 척추를 최대한 둥글게 만들고 시선은 자신의 배꼽을 향합니다. 숨을 마시며 척추를 평평하게 만들고 숨을 내쉬며 이마를 바닥에 놓아 긴장을 풉니다. 빗장 자세에 들어가겠습니다. 다리를 모아 무릎으로 섭니다. 오른 다리를 왼 무릎과 일직선이 되도록 옆으로 뻗어 발끝은 바깥쪽을 향해 줍니다. 숨을 마시며 팔을 양옆으로 뻗어주고 숨을 내쉬며 상체를 오른쪽으로 기울여 오른손은 정강이 혹은 발목에 놓고 왼팔은 귀 옆에 붙여 뻗어줍니다. 자세를 유지하면서 자연스럽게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숨을 마시며 상체를 일으켜 양팔을 내리고 오른 다리를 가져와 다시 무릎을 모아줍니다. 반대로 왼다리를 오른 무릎과 일직선이 되도록 옆으로 뻗어 발끝은 바깥쪽을 향해줍니다. 숨을 마시며 팔을 양옆으로 뻗어주고 숨을 내쉬며 상체를 왼쪽으로 기울여 왼손은 정강이 혹은 발목에, 오른팔은 귀 옆에 붙여 뻗어줍니다. 자세를 유지하면서 자연스럽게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숨을 마시며 상체를 일으켜 양팔을 제자리로 내리고 왼다리를 가져와 다시 무릎을 모아줍니다.
대사증후군을 예방하기 위한 요가 자세 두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따라해 보시니 어떠셨나요?
하루 오 분씩 시간 내셔서 요가 동작과 함께 대사증후군도 예방하며 건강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외출하실 때는 생활 속 거리두기와 함께 마스크 착용,
손소독과 같은 방역수칙을 준수해 주세요.
영상 시청하실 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YIS TV 오늘의 건강 소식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준비하시면서.